안녕하세요. 박태준 학우님. 오늘 이제 정보보호학과 이천이십 학년도 공모전 시상식에 참여해 주셨는데, 어, 제가 박태준 학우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보호학과 사 학년 박태준입니다. 저는 이제 삼 학년 편입해서, 사 학년 편입해서 이제 사 학년이 되었고요. 이제 그 졸업반이지만 여러분을 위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공모전을 더 쓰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우리, 우리 박태준 학우님은 지금 이천이십 년도 학과 대표를 맡고 계시니까 아마 다른 학생들한테 더 어떤 도움이 되는 그런 일을 하고 싶어서 지원을 하신 것 같은데요. 어, 요번에 공모전에 저기 출시한 그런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나요?
이제 그 출, 그 공모전에 그 내- 낸 제목은 이제 그 정보 처리 기사 취득기인데, 이제 학, 학과 이제 공부하면서 이제 자격증을 취, 취득하려는 이제 의지를 갖고 이제 열심히 했던 게 기억이 나서 이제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정보보호학과의 많은 학생들이 어, 컴퓨터 관련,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관련, 그다음에 물론 정보보호 관련 자격증 취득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자격증을 준비한, 어떻게 준비했는지, 그다음에 어떻게 취득하게 됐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하게 우리 학우님들께 말씀해 주실래요?
어, 예전에 이제 제가 그 전에 다닌 회사에서 이제 그 정보 처리 기사라는 이 자격증이 주- 이제 중요하다고 말, 말을 전해 들었는데, 이제 그 학, 학교 공부하면서 이제, 이제 따야 되겠다는데 목표가 생기, 생겨가지고 이제 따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보 처리 기사를 준비하려면 그러면 정보 처리 자격증을 취득하려는 어떤 목표 의식은 충분히 이해를 했어요. 자, 그러면 어떤 것을 공부했어야 했나요?
어, 이제 그 컴퓨터 개론이라든지 이제 그 뭐 거기 정보 처리 기사에 나온 이제 보안에 관련 약간 이제 뭐 알에스에이라든지 이런 그 이론적인 포함이 많이 돼 있어가지고 이제 그 전반적인 전체 그 다른 학과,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학과라든지 정보보호학과라든지 다시 통틀, 통틀어서 나오는 내용이라서 이제 그 내용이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아, 그런 기본적인 아이티 학부의 어떤 기본적인 내용들이 어, 도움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어, 학교 수업이, 학과 수업이 학우님께 자격증 취득에 도움을 줬다니까 교수로서 굉장히 뿌듯한데요. 어, 우리 학우님께, 우리 박태준 학우님께 세종사이버대학교 정보보호학과는 어떤 의미로 남을까요?
어, 이제 정보보호학과의 의미는 이제 그 초기 이제 비전공자도 이제 노력을 하면 이제 전공자로 될 수 있는 이제 열심히 이제 발판을 만들어가고 이제 취업도 이제 이론적인 내용과 이제 그 실무적인 내용까지 같이 좀 겸비되어 있는 것 같아서 좀 많이 도움이 많이 된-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학과 이 정보보호학 박태준 학우님께 정보보호학과가 의미가 있다니까 너무나 다행스럽고 교수자로서 굉장히 행복한 일입니다. 자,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